아, 그리고 또 혈관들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중요한 그 조절 component, 요소 중에 하나가 내피세포를 통한 어, 혈관들의 이완 유발 또는 뭐 지나친 수축을 방지하는 그런 과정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그런 현상이 Endothelium Dependent Relaxing Factor라고 하는 이디알에프라고 하는 그런 그, 어, 물질을 통해서 이완을 시키는 것입니다. 내피세포는 보통 우리가 생각을 할 때는 혈관의 가장 안쪽 면을 코팅하고 있는, 어, 덮고 있는 세포들이니까 기본적으로 혈액과 혈관벽을 구분하는 일종의 경계면, 뭐 집안으로 치면 벽지나 타일 같은 그런 물리적인 경계면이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어, 이 경계면을 이루고 있는 것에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혈액이 응고하지 않도록 막아줍니다. 혈액은 어, 다른 세포들과 접촉을 하는 순간 응고하려는 경향을 가지는데 내피세포하고 접촉하고 있는 경우에는 응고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어, 혈액의 응고를 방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이 어, 내피세포입니다. 또한 이와 함께 혈액에 대한 작용뿐만 아니라 내피세포는 그 바로 뒤에 있는 평활근 세포 쪽으로도 신호를 보내어서 어, 혈관을 이완시키는 그런 작용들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어떤 경우에는 수축을 일으키는 물질을 분비할 수도 있지만 이것은 약간은 이제 질환 상황과 관련이 되어 있고요. 평소의 경우에는 nitric oxide, 일산화질소라고 하는 물질을 분비함으로써 혈관이 지나치게 수축하지 않도록 또 막아주고 있습니다. 예, nitric oxide는 혈관 평활근 세포에 작용해서 cyclic 지엠피라고 하는 이완성 신호를 어, 유발하는 것이고요. 그 밖에도 프로스타글란딘 아이 투와 같은 물질도 이제 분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통틀어서 이디알에프라고 이제 부릅니다.